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말씀 묵상 11월 22일 월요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부르실 기찬 찬양집은 94장 나의 안에 거하라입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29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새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사람들은 오늘 하루를 아주 보람차고 열심히 살고 나면 이제 곧 나에게도 좋은 날, 해뜰 날이 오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도 열심히 산 사람, 그리고 선하게 산 사람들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러한 맥락에서 자신에게도 좋은 일이 돌아올 거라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욥도 그랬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믿는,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과거의 삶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아주 의로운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의 앞으로의 앞날이 굉장히 형통하고 밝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욥은 지금 고난을 받는 가운데 자신이 과거에 자신의 앞날에 얼마나 좋은 날이, 해뜰 날이 많이 올까 회상하는 부분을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간다. 이 말은 자신을 나무로 비유하면서 자신의 나무 뿌리가 물이 있는 방향 쪽으로 뻗어나간다. 그래서 물을 계속해서 공급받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어서 자신의 이 복의 근원이 멈추지 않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20절에 보니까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이 화살이라는 것은 화살통에 들어있으면서 전투하거나 사냥할 때 계속 쏘아 보내는 겁니다. 이 화살은 쏘아 보내다 보면 화살통에 있는 화살이 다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근데 욥은 자신의 손에 화살이 끊이지 않았다. 그러니까 새로운 화살이 계속 공급되었다라는 표현이죠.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활이 상징하는 것, 그 힘, 강함. 욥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힘과 강함이 끊이지 않고 계속 공급되었었던 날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니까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욥은 재물적으로도 혹은 전투적 혹은 신체적으로도 강했을 뿐만 아니라 욥의 지혜는 대단했었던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한 가르침을 할 때에 사람들이 욥의 가르침에 희망을 걸었고 또 욥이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22절에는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니라. 욥의 말을 할 때 거기 어떤 대꾸나 반론을 제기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스며들을 만큼 욥의 말은 지혜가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24절에 보니까 욥의 삶이 어떠했는가? 욥은 어떤 의지가 없고 소망을 잃은 사람들에게 미소하면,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희망을 잃어버리고 용기를 잃어버린 사람에게 욥이 가서 웃어주면 그들이 다시 위로와 용기를 얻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주로 왕들이 어떤 힘든 사람에게 그 자리에 찾아가서 왕의 임재만으로도 왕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백성들이 힘을 얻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욥이 어떤 자리에 가서 그 자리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용기와 힘을 얻었었다라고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인생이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꿈꾸는 모양이 있다면 아마 이런 욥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재정적으로도 그리고 학문적으로도 그리고 그 명성도 그 인격도 굉장히 이상적인 인간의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르게 살았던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이 욥에게 도대체 왜 고난이 찾아오는 건가? 이 욥기서는 정말로 긴 성경책인데 이 긴 성경 안에서 단 한 가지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왜 죄가 없는 욥이 고통받아야 하는가라는 것이죠. 왜 의인이 고통받아야 하는가라는 문제를 아주 심도 있게 또 욥의 입장에서, 욥의 친구들의 입장에서 우리에게 여러 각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이 보여주는, 그러니까 욥기가 가지고 있는 왜 의인이 고난받아야 하는가라는 이 문제에 대한 가장 좋은 해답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죄가 없으신 분으로 그 모든 죄를 떠안고 십자가에 가장 끔찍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의인이 고난받게 된 것이지요. 왜 예수님처럼 죄가 없으신 분이 고난을 받아야 하는가? 왜 의로운 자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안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만약에 끝이라면 아마 이런 욥에 대한 하나님의 처우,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불공평해, 불공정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처우가 불공평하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앞에 두고 그 십자가를 견디기 위해서 어떻게 견디셨을까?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기 전에 그것을 어떻게 참으셨는가? 성경에 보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후에 있을 그 기쁨을 위해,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어느 민족에게나 좋았던 시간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성기라고 하죠. 온전할 전, 그 다음에 번성할 성. 그래서 온전하게 번성하는 시기를 전성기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각각 다 다른 전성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성기는 왔다가 또 가기도 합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떤 나라도, 그 어떤 정권도 그 전성기인 상태를 영원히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도 변하고 사람도 늙고 쇠하기 때문이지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각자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시간을, 아주 행복한 시간을 지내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정말 버거운 시간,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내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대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아주 명확한 진리 두 가지는 무엇인가? 바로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시간도 지나갈 것이고 아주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도 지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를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 그리고 준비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너무 기뻐할 필요도 없고, 불행한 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너무 절망 속에 빠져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생의 삶이 끝이 아니고 그 다음의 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서서 정직하게 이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설 날을 기대하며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저희에 남겨진 소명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 어떠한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던 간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가 받은 복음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고통받지 않아도 되어야 될 사람들이 고통받을 때도 있고 악인들이 형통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을 기대하고 준비하며 하루하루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과 종식을 위하여 성도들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지켜주시도록 방역당국의 지혜를 주시어 최선의 방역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학업의 터전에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에는 태국을 섬기시는 전은주 선교사님, 브라질을 섬기시는 김창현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